안녕하세요. AZTechnology입니다. 오늘은 블렌더에서 3D 텍스트를 만들고 수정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블렌더를 실행합니다. 기본 큐브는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해줍니다. 텍스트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Add Text를 클릭하거나 아니면은 Add 단축키 Shift A를 누른 다음에 텍스트를 클릭해줍니다. 기본적으로 텍스트는 바닥에 누워 있는데요. 정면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는 회전 단축키 R을 누르고 X축으로 회전하기 위해서 X, 그리고 숫자키 90을 누르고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텍스트가 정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텍스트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Edit 모드로 들어갑니다. Object 모드에서 Edit 모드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은 일반적인 워드 프로세서에서 글자를 수정하는 것처럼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글자를 지우고 이렇게 글자를 쓸 수가 있습니다. 글자 폰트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Object Data Properties가 있는데 여기에서 폰트를 클릭한 후 Open Font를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C 드라이브 아래에 윈도우 폰트가 나타납니다. 다양한 폰트가 나타나는데 이 폰트 이름만 봐서는 정확하게 어떤 폰트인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Displayed 모드가 있는데 디스플레이 모드를 클릭을 해서 기본이 Vertical List인데 썸네일로 바꿔줍니다. 썸네일로 바꿔주면은 폰트의 글씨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기본 글씨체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다시 cancel을 눌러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블렌더에서 나오는 텍스트는 두께가 없습니다. 이 두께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Geometry에서 Extrude 값을 조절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evel이 있는데 이 경사면의 모서리를 얼마나 부드럽게 바꿀 수 있냐입니다. Depth 값을 조절해서 부드러운 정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현재 Edit 모드에서 글자를 수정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다른 object mesh처럼 글자 형태를 바꾸기 위해서는 이 텍스트를 mesh로 바꿔줘야 됩니다. 텍스트를 mesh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탭키를 눌러서 Object 모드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Object에서 Convert Mesh from Curve Data Surface Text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다시 탭키를 눌러서 Edit 모드로 들어가 보면은 아까처럼 글씨를 수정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object처럼 이렇게 점, 면, 선을 선택할 수 있는 Edit 모드가 나타납니다. 이 상태에서 꼭지점을 선택하거나 면을 선택해서 글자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면 선택 단축키의 숫자키 3을 눌러서 이 글자의 모양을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돌출 단축키 2를 눌러서 글자 모양을 바꾸고 있습니다.
블렌더에서 만들고 있는 이 3D 텍스트가 실제 마지막 이미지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기 위해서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viewport를 Rendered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 단축키의 숫자키 0을 누르거나 아니면 여기서 카메라를 눌러서 실제 최종 렌더링된 이미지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글자가 카메라에 나타나지 않는데요. 이것을 바꾸기 위해서는 단축키 N을 눌러서 이 view가 나타나게 한 다음에 view를 누르고 Lock Camera to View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인 블렌더 화면 이동하는 것처럼 Shift 키를 누른 채로 마우스 휠 키를 눌러서 화면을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각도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마우스 휠 키를 누르고 적절하게 조절해 주면 됩니다. 글자의 색이나 모양을 바꾸면서 실제 렌더링 되는 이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글자 모양을 바꾸면서 실시간으로 최종 이미지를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우스를 여기 모서리에 위치시켜 둔 후 이렇게 십자가 표시가 났을 때 마우스 왼쪽 클릭한 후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N키를 눌러서 이쪽 창을 닫아주고 한쪽 화면은 최종 렌더링 이미지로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화면은 solid 모드로 가서 계속 모델링 작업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숫자키 0을 누르거나 카메라를 클릭해서 이 카메라 모드에서 나오겠습니다. 글자의 색을 바꿔보겠습니다. 글자의 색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 object를 클릭한 다음에 지금 Edit 모드인데요. 탭키를 눌러서 Object 모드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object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Material Properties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New를 누르고 이름은 텍스트라고 하겠습니다. 글자의 base color를 바꾸기 위해서는 base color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색깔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 렌더링 모드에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지금 오른쪽에는 solid 모드이기 때문에 색깔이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색깔을 바뀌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Material Preview를 클릭해 줍니다. 글자 색깔을 이쁘게 바꿔보기 위해서 저는 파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크롤을 내려보면은 Emission이라고 있습니다. Emission이 현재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왼쪽 클릭한 다음에 Default Value를 올려주고 색상을 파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Render Properties로 가서 Eevee가 있습니다. 현재 render 엔진이 Eevee인데 Eevee 상태에서 이 글자를 좀 더 빛나게 바꿔보기 위해서는 Ambient Occlusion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 Bloom이라고 있는데 이 글자가 얼마나 빛나는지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Bloom을 클릭해 주면은 살짝 미세하게 글자가 빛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creen Space Reflection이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클릭해줘서 글자를 좀 더 이뻐 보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글자 외에는 다른 object가 없어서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는지 확인할 수가 없는데요. 바닥면을 추가해서 Screen Space Reflection이 어떠한 영향을 나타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Add 단축키 Shift A를 클릭한 후 Mesh Plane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를 키우기 위해서 스케일 단축키 S 크기를 키워주겠습니다. 왼쪽이 최종 렌더링 되는 이미지인데요. 이 Screen Space Reflection의 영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값이 작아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 여기서 글씨를 클릭한 다음에 Material Properties로 가서 이 Emission 아래에 있는 알파 값을 키워보겠습니다. 기본 값은 1인데 저는 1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10으로 바꾸니까 글자가 환하게 빛나면서 바닥에서 빛나는 정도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render로 가서 이 Screen Space Reflection을 꺼보면은 바닥에 반사되는 빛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글자를 이쁘게 나타나기 위해서 다시 Screen Space Reflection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최종 렌더링 후 출력되는 이미지는 이 카메라에 나타납니다. 카메라에 글자를 위치시키기 위해서 적절하게 화면을 조절해 주겠습니다. 지금 카메라 화면이 작게 나타나는데 이 화면을 키우기 위해서는 키보드의 홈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화면이 더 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최종 렌더링 이미지를 보면서 오른쪽에서 모델링 작업을 수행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최종 렌더링 되는 이미지의 quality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여기 Output Properties를 클릭해 줍니다. 기본적으로 1920에 1080으로 HD 화질입니다. 4K 이미지로 바꾸기 위해서는 여기서 2배씩 바꿔주면 됩니다.
최종 렌더링 하기 위해서는 렌더 엔진을 선택해 줘야 됩니다. 기본은 Eevee인데 여기서 더 고화질을 하기 위해서는 Cycles를 클릭해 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빠른 렌더링을 위해서 Eevee를 클릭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알파 값을 조절해서 빛의 빛나는 정도를 더 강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글자의 바닥면과 글자 재질의 형태와 거칠기를 조절해서 다른 형태의 글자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바닥면을 클릭한 후 재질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New를 누르고 기본 재질은 메탈릭이 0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메탈릭을 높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글자가 바닥에 빛나는 정도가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roughness 값도 조절을 해보면서 글자가 어떻게 바뀌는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로 만들어 보면은 바닥에 전혀 빛이 반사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roughness 값을 줄여서 0으로 만들어 보면은 이 글자가 거울처럼 바닥에 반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글자를 클릭해서 글자의 재질을 금속으로 바꿔보겠습니다. 0에서부터 시작해서 1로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재질도 roughness 값 기본이 0인데 1로 올렸을 때와 다시 0으로 내려서 거칠기가 완전 없을 때 어떻게 표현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글자와 바닥면의 재질, 거칠기를 조절해서 다양한 형태의 글자를 연출해 볼 수도 있습니다. 렌더링 할 준비가 되었으면은 렌더에서 렌더 이미지를 클릭해 줍니다. 지금 4K 이미지로 렌더링된 텍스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를 최종 컴퓨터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이미지 클릭 후 Save As를 클릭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블렌더를 이용해서 3D 텍스트를 만들고 수정하고 모델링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